2차 사옥 오디션 헤어 메이크업 준비 이렇게만 하면 완벽해요. 2차 사옥 오디션 헤어 메이크업의 경우 경우가 있는데요.
크게 세 가지 각각의 빠르게
경우와 주의사항까지 알아볼게요. 첫 번째, 색 렌즈 금지, 색조 금지인 경우. 이 경우엔 과감하게 렌즈도 빼주고 생얼로 가주면 좋습니다.
저 렌즈 빼면 진짜 눈 작아 보이는데요? 저 쌩얼 진짜 못생겼는데.
라고 걱정하는 친구들이 정말 많은데요. 여러분 걱정 마세요. 회사 관계자분들은 전문가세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쌩얼을 보고 이 친구는 이렇게 꾸미면 요렇게 예쁘겠구나까지 다 예상 가능하시니까 걱정 말고 자신감 있게 오디션 보고 오면 됩니다.
그래요.
물론 피부관리를 위해서 로션, 선크림, 립밤은 꼭 발라주시고요. 두 번째로는 저희는 헤어 메이크업 가능합니다.
혹은 세 번째로
저희 프로필 촬영 있으니까 헤어 메이크업 신경 쓰고 와주세요 라고 하시는 경우는 나랑 어울리게 잘 꾸미고 가줘야 돼요.
나랑 예를 들면
저희 온뮤직 친구 중에 한 친구가 오디션을 가는데 그때 그 회사에서는 비주얼 센터를 찾는 중이어서 관계자분께서 꾸몄을 때 어떤 느낌이 나는지가 중요해요.
2차 그 최대한
헤어 메이크업 꼭 신경 쓰고 와주세요 라고 하시는 경우가 있었거든요.
헤어 그요.
그러니까 평소에 나랑 잘 맞는 헤어스타일 그리고 나랑 잘 맞는 화장법이나 색감 등을 정말 큰 도움이 돼요.
찾아놓는 것도
한마디로 평소 나의 이미지에 대한 공부가 오디션에서 도움이 된다는 거죠.
2차
온뮤직 채연쌤 팔로우하시고 같이 최종 합격해요.